저번 영상 반응이 아주 뜨거웠죠? 구독자분의 사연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30대 중반 부부가 8억으로 파이어를 준비하는 내용이었고요. 제가 풀어냈던 시나리오는 다음과 같았습니다. 큰 욕심을 버린다면 우리나라 여러 도시들에서 월 30만원부터 20평대 아파트를 구할 수 있었고요. 나머지 8억은 모두 배당 ETF에 투자합니다. 배당을 제외하고도 여러 전략들이 많이 있지만 꽤나 여러 전략에서도 인플레이션을 이기면서도 현금 흐름을 꾸준히 높일 수 있었습니다. 세금에 건보료까지 모든 게 제외된 순배당금을 여러 케이스로 모두 계산해봤죠. 결과적으로 세금에 건보료까지 계산해도 1년차에 월 300부터 6에서 8년차 월 400까지 현금 흐름 만들 수 있었고요. 이러한 결과를 토대로 국내에 거주하는 것도 가능하지만 또 다른 선택지도 있었죠. 최근 실제 태국에 계신 분의 자료에 따르면 3인 기준 생활비는 300 중반 정도로 계산해 볼 수 있었고요. 이에 따라 동남아에 거주하면서 내 아이를 국제학교에 보내는 것도 가능하겠다는 결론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에 대한 반응 또한 아주 뜨거웠습니다. 무려 600개에 가까운 댓글들이 달렸고요. 된다, 안 된다. 그 반응이 어땠는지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택도 없습니다. 자산을 14억 정도 모았지만 현재 상황을 봐서는 아마 30억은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8억으로는 택도 없습니다. 인생 망테크 탑니다. 최소 20억은 필요합니다. 1인 10억도 부족합니다. 38억도 모자릅니다. 미래를 생각한다면 30억은 있어야 적당합니다. 이러한 반응들 예전에 살펴본 영상에서도 비슷했었죠. 50억 미만은 욜로다. 최소 100억은 있어야 한다. 직장인 커뮤니티에서도 비슷한 반응이 많았습니다. 최소 20억, 30억부터 시작합니다. 자, 그런데 한번 실제로 계산해 보면요. 30억이라는 돈은요, 4에서 5%로만 굴려도 세후로 무려 800에서 1000만 원이 나오는 돈입니다. 그쵸? 집도 있어야겠죠? 수도권에 10억짜리 집을 사도요, 20억을 굴리면 세후 600만 원, 700만 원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것들은 우리가 보통 부자라고 부르는 케이스입니다. 우리나라 순자산 상위 1% 커트라인이 30억입니다. 다시 말하자면 상위 1%가 아니면 은퇴가 불가능하다는 이야기일까요? 뭔가 이상하죠? 이걸 소득으로 치환해봐도 상위 3.7%에 해당합니다. 하지만 실제 대부분의 사람들은 여기에서 살아갑니다.
그마저도 실제 은퇴 후에는 필요한 생활비가 더 줄어들게 되고요. 한마디로 객관적인 데이터로 보자면 20억, 30억은요, 그저 최상위의 부자가 되고 싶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게 틀렸다는 이야기는 아닙니다. 다소 극단적으로 다른 생각일 뿐이죠. 30억이 필요하신 분들은 30억 모아서 은퇴하시면 됩니다. 그게 정답입니다. 정리하자면요, 이러한 댓글은 살짝 바꿔줘야 맞습니다. 모두에게 택도 없는 건 아니고요. 에단님의 경우에는 택도 없다 라는 말이 조금 더 정확한 말일 겁니다. 경제적 자유라는 건 누군가는 3억, 5억으로도 충분히 하고요. 또 누군가는 30억, 50억으로도 부족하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각자 필요한 만큼 모으시면 됩니다. 정답이 없죠. 이러한 내용들 이전 영상에서 다뤄봤었죠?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 주제입니다. 파이어해서 일을 하지 않으면 과연 행복할까요? 30대 꽃도 피우기 전에 생존 모드에 들어가는 건가요? 아주 큰 오해죠. 파이어는 놀고 먹는 게 아닙니다. 파이어가 아닌 정년 은퇴에서도 쉽게 볼 수 있는 현상인데요. 은퇴했다고 가만히 있으면 우울증 옵니다. 쉽게 본다면 경제적 자유라는 건 먹고 살기 위해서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할 필요가 없다는 말입니다. 파이어 해도요, 직장 다니시는 분들, 알바 하시는 분들 많고요. 꼭 직장에서의 근로 형태가 아니더라도 자원봉사를 하거나 사업을 하거나 하고 싶었던 공부를 하거나 저처럼 취미로 유튜브를 하거나 시간적 자유가 있기 때문에 그냥 하고 싶은 거 합니다. 잼투리님께서는 왜 이렇게까지 하시나요? 저만 해도요, 제 직군에서의 경험들, 스킬 세트들 이렇게 유튜브로 계속 풀어내고 있고요. 애초에 제 일 자체를 워낙 좋아하기도 했고 이렇게 하지 않을 이유가 없죠. 이렇게 좋아하는 일을 하면서도 돈도 시간도 부족하지 않다면 어떨까요? 그저 스트레스 없이 취미생활 하면서 사는 겁니다. 아무튼 이 오해에 대한 답은 딱 제가 있네요. 계속 취미로 사업도 하고 유튜브도 합니다. 조만간 책도 나오고요. 오히려 직장생활 할 때보다 더 꽃 피우고 있다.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다음 주제입니다. 폭락하면 망한다. 주식 폭락해서 손실나면 어떻게 하나요? 지금은 주식이 올라서 그렇지 폭락하면 망할 수 있습니다. 배당주 말고 스파이 투자하는 게 더 효율적이지 않나요? 정말 좋은 의견입니다. 말씀해주신 스파이, 주가 기반의 시세 차익 전략이죠. 주식을 직접 매도해서 생활비를 마련하는 겁니다. 자가 배당이라고도 하죠.
물론 자산 배분을 통해 변동성을 지킬 순 있겠지만 상대적으로 주가 폭락에 매우 민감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배당 전략은 조금 다르죠. 배당은 주가의 변동성에 비해 매우 안정적입니다. 미국 전체를 담는 VTI, 대표적으로 금융위기 시점을 한번 볼까요? 파란색 주가의 경우 최대 50%까지 하락했고요. 이 상태에서 주식을 팔아서 생활비를 마련한다. 생각보다 쉽지 않겠죠? 반면 빨간색 배당, TTM으로 묶어서 보긴 했지만 매우 안정적입니다. 다음으로 스파이도 비슷합니다. 주가는 50% 하락할 동안 배당은 훨씬 더 안정적이었죠. 다음으로 가장 오래된 배당 성장 ETF VIG의 데이터를 보면요. 보시는 것처럼 아주 안정적입니다. 실제 금융위기 당시 스파이의 분기별 배당 내역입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월 배당 300을 찍고 은퇴했을 때 정말 운이 나쁘게도 금융위기가 터진다면 보시는 것처럼 다시 회복하기까지 약 2천만 원 정도가 부족해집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설계 빈도상 금융위기를 최악의 상황으로 가정하더라도 역산된 결과에 따라 2에서 3천만 원 정도를 들고 있으면 회복 때까지 충분히 버틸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배당 전략, 시세 차익 전략, 뭐가 정답이랄 건 없고요. 각각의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각각의 변동성을 방어하는 전략만 잘 세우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배당은 왜 주가 폭락에도 안전한가? 이전에도 간단히 다뤄보긴 했는데 조만간 더 자세한 영상으로 풀어보겠습니다. 다음 주제입니다. 아이에겐 선택권이 없다. 부모가 파이어를 선택했다고 아이에게까지 파이어를 강요할 순 없습니다. 그건 부모의 이기심입니다. 아이에겐 선택권이 없기 때문에 따를 수밖에 없습니다. 사실 제가 여기서 어떤 부분이 이기적인지는 잘 캐치하지 못했는데요. 말씀하신 부분이 한국 또는 해외에서의 삶이라면 제 생각은 이렇습니다. 물론 한국에서도 다른 형태의 양육은 가능하겠지만 어쨌든 주류는 사교육, 학원, 인서울, 대기업 등의 키워드가 대부분일 거라 생각하고요. 여기서 벗어나는 게 쉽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애초에 학원에 가지 않으면 돌봐줄 사람도 없고 친구 만들기도 어려운 게 현실이니까요. 이게 틀렸다는 건 아닙니다. 다만 저에게 선택권이 있다면 저는 아래쪽에 한 표입니다. 제 경우엔 시골에서 미친 듯이 뛰어다니고 넘어지면서 자랐고요. 동네 형 동생들이랑 잠자리채 들고 다니면서 사슴벌레 잡고 개구리 잡고 맨날 몸으로 부대끼면서 컸습니다. 그러니까 꼭 해외가 아니더라도 그렇게 키우고 싶고요. 대학교, 대기업도 잘 모르겠습니다. 저라면 그러한 사교육비 대신 배당에 투자해서요. 성인 될 때 월배당 200 챙겨줄 것 같아요.
그냥 너 하고 싶은 거 하라고. 제가 아이의 입장이라고 생각해도 저라면 아래쪽을 선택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하고 싶은 말은요. 우리가 그렇게 살아오고 또 믿어왔던 환경, 그리고 우리 아이들이 자라갈 환경이 제가 보기엔 그렇게 또 일반적이거나 좋은 케이스는 아니라고 보거든요. 하루 12시간, 14시간씩 학교와 학원에서 문제집을 풀면서 하루를 보낸다. 그때로 다시 돌아가고 싶은 분들 많이 계신가요? 대부분 아니실 겁니다. 근데 제 생각엔 오히려 유년 시절이야말로 인생에서 가장 돌아가고 싶어야 될 시점 아닌가요? 어쨌든 그러한 결과로 모든 게 OECD 1등인 나라에서 심지어 청소년들마저 학업 스트레스, 직업 스트레스 때문에 안 좋은 선택을 계속 반복하는 게 제가 보기엔 정상은 아니라는 겁니다. 물론 이것도 제 생각이고요. 모두 각자의 선택입니다. 극단적으로 핵심만 보면요. 저라면 사교육 대신 배당금 만들어줄 것 같아요. 다음 주제입니다. 외국 생활 쉽지 않다. 태국 생활비 더 오르지 않을까요? 지금 동남아에서 살고 있는데요. 한 달에 평균적으로 300만 원 정도 씁니다. 한국이랑 비슷합니다. 10년 넘게 해외에 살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돈이 많이 들어갑니다. 골프 치고 식사하고 레포츠 즐기고 다 돈입니다. 이런 게 없으면 나와 사는 게 의미가 없기도 하고요. 저는 동남아에서 10년 살고 올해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 한국 수준을 유지하려면 돈도 그만큼 들어갑니다. 몇 달 살아보시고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아이를 국제학교에 보낸다면 해외에서 살 것도 예상을 하셔야 합니다. 그쵸. 좋은 댓글 감사드리고요. 해외살이에 실제로 관심 있으신 분들은 달아주신 댓글들을 주의 깊게 참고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요즘엔 특히 관련된 유튜브도 많은데요. 올해 올라온 것만 보더라도 치앙마이에서 자녀 2명을 국제학교에 보내고 계신 치앙마이 라이프님, 한 달에 530만원 정도 쓰시고요. 다음은 저번 영상에서 소개했었죠. 방콕에서 자녀 2명을 국제학교에 보내는 오아타이님, 한 달에 440만원 정도 쓰십니다. 이번엔 말레이시아에서 자녀 2명을 국제학교에 보내고 계신 두낭페낭님, 한 달에 410만원 정도 쓰시고요. 마지막으로 자녀 1명, 치앙마이에서 아껴 쓰면서 국제학교도 보내고 골프도 치고 살아요. 치앙마이 스텔라네님, 한 달에 310만원 정도 쓰십니다. 자, 이렇게 간단히 살펴보시기만 해도 같은 국가, 같은 지역에서도 천차만별입니다. 아까 보셨던 결과와 똑같죠? 누군가는 월 300으로도 하고요. 누군가는 월 500, 600으로도 부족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할 수 있는 사람, 하고 싶은 사람은 하면 된다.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아예 불가능한 가격대는 아니고요. 나는 월 300으로는 절대 못하겠다. 그럼 안 하시면 됩니다. 놀랍게도 아무도 협박하지 않습니다. 그냥 지나가시면 되고요.
자, 계속 가봅시다. 더 모으는 게 좋겠다. 30대 파이어는 좀 이른 것 같습니다. 저라면 월 500 정도 만들 것 같습니다. 지금 집을 팔면 파이어가 가능하지만 집이 주는 안정감도 무시할 수 없거든요. 그쵸. 집이 필요하시면 집 마련하시고 추가로 모으시면 됩니다. 개인적인 판단이겠죠. 저도 집은 필요합니다. 금융자산만으론 불안합니다. 자, 여기까지 이렇게 스스로에 대한 이해와 고민, 그리고 실질적인 계산을 통해서 지금 상태로는 부족하겠다, 더 모아야겠다, 이런 결론은 아주 좋습니다. 반면 저는 순자산이 9억이 넘었는데요. 왜 아직도 멀게만 느껴지고 불안할까요? 제가 욕심이 많은 건지 아니면 혼자 행복하게 살 자신이 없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이 경우는 사실 이 재산이 한 명 기준으로 그렇게 부족한 케이스는 아니거든요. 다만 스스로에 대한 이해와 고민이 부족한 케이스라고 생각합니다. 여기에 딱 맞는 영상이 있었죠. 이런 고민하시는 분들은 꼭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제가 생각하는 제 베스트 영상 중 하나입니다. 이어지는 주제, 충분히 가능할 것 같다. 저희가 30대 중반에 곧 출산 예정이고요. 자산도 9억인 부부라서 제 이야기 듣는 기분으로 봤어요. 파이어를 생각하는 건 아니지만 이런 plan B가 큰 도움이 됩니다. 저는 정년까지 일할 생각이지만 이렇게 가능하다니 안심되고 좋네요. 가을 남자님, 딱 제가 목표로 하는 삶입니다. 저도 아마 비슷한 길을 가지 않을까 싶네요. 영종도에 전셋집을 얻어두고 떠날 예정입니다. 나중에 태국, 베트남에서 베트모 정모하면 재밌겠네요. 그때는 저도 꼭 참석하겠습니다. 영종도가 또 나왔죠? 해외를 자주 다니실 거면 영종도도 좋은 옵션입니다. 준신축 25평 3억이면 삽니다. 맞습니다. 저도 영종도 보고 있습니다. 11년간 저축만 해서 7억 만들었습니다. 정말 대단하시죠? 지금은 아이도 있습니다. 제가 하면 여러분도 다 할 수 있습니다. 총 6억 모았는데 파이어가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니네요. 혼자였다면 지금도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지금까지 보셨던 것처럼 사실 파이어가 문제가 아닙니다. 최근 아주 흥미로운 뉴스가 있었죠. 우리나라 10명 중 9명, 정년 후까지 72세까지 일하고 싶더라. 일하고 싶은 게 아니라 정확히는 일을 할 수밖에 없었죠. 생계 때문에. 은퇴 후에는 다들 먹고 살 길이 막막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30대에서 50대, 남들보다 더 빠르면 그게 파이어고요. 정년쯤에서 그만두는 거 보통 은퇴라고 하죠.
그런데 두 가지, 조기 은퇴나 일반적인 은퇴나 시기의 차이일 뿐 경제적 자유는 선택이 아닌 필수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파이어에서 RE, 조기 은퇴 빼고 FI, 경제적 자립은 무조건이라는 얘기입니다. 이 내용을 다룬 영상도 있었고요. 파이어를 떠나서 경제적 자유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이 필요하신 분들 이 두 가지 영상 꼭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이미 파이어 하신 분들도 많이 계셨습니다. 조기 은퇴하고 현재 바리스타 파이어로 살고 있어요. 기존 아파트는 월세 주고 동해시에 살고 있는데 대만족이네요. 낚시 좋아하시면 이만한 곳이 없겠죠? 저도 언젠가 이 동해시에서 한번 뵐 것 같네요. 30대 중반에 훨씬 적은 금액으로 파이어하고 아이 둘 키우는 제가 보기엔 아주 현실적인 실현 가능한 계획입니다. 저도 파이어하고 자산이 훨씬 많이 늘었습니다. 이분은 현재 호주에 살고 계시다 하고요. 학원도 안 다니고 하루 종일 밖에서 놀고 들어옵니다. 엄마 아빠가 같이 공부를 봐주고요. 왜냐? 시간이 많으니까요. 딱 제가 생각했던 케이스대로 살고 계시죠? 하루 종일 밖에서 놀고 가족이랑 시간 보내고 저도 이게 가장 좋은 것 같습니다. 태국 치앙마이에서 조기 은퇴를 이룬 40대 남성입니다. 매일 운동하고 첼로를 3시간씩 연습합니다. 태국인들과 함께 정기 오케스트라 공연도 참여하고요. 너무 좋죠? 이상적인 파이어 중 하나인 것 같습니다. 치앙마이에 거주 중인 30대 3억 언더로 파이어 했습니다. 투자 지식이 많다면 더 많은 기회가 있고 치앙마이 물가는 방콕 절반이라 생활의 퀄리티도 훨씬 높습니다. 많이들 넘어오세요. 안 그래도 이 3억 파이어 한번 다뤄봤었죠? 궁금하신 분들은 참고해 주시고요. 이렇게 해라가 아니라 이렇게 할 수도 있다. 제가 하고 싶었던 말들을 대신 해주신 분들입니다. 이 모든 내용들 당연히 동의하기 어려울 수 있겠지만 어차피 모든 사람에게 맞는 방법은 없습니다. 각자 필요한 인사이트만 얻어 가시면 됩니다. 아, 정말 속이 시원하네요. 가치관도 수입도 자산도 다릅니다. 각자 상황에 맞게 알아서 하는 거죠. 본인이 월 300으로 가능하면 파이어 하는 거고 아니면 더 모으면 되죠. 사람마다 다 소비 성향이 다른데 못한다고 단정적으로 말하는 건 옳지 않습니다. 혼자 8억은 힘들지만 인당 4억씩, 무엇보다 경제관념이 맞는 사람과 함께 생활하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8억이라는 숫자, 형식에 매몰되지 마시고 다양한 방식, 다양한 접근을 잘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 좁은 나라에 살다 보면 다들 사는 게 거기서 거기. 이렇게 살아가는 사람도 있다. 이렇게 살 수도 있다. 보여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더 감사합니다. 특히 이번 댓글들 보면서 정답지가 정해진 나라, 다른 게 아니라 틀린 나라, 다양성에 존재하기 참 어려운 나라라는 생각이 더 강하게 들었습니다. 여러분, 좀 다르게 살아도 인생 안 망합니다. 각자 인생은 다 다르죠. 정답은 없습니다. 이것도 역시 밑줄 3번 치고 갑니다. 다음은 추가 의견들입니다. 싼 집이라도 있어야 합니다. 노인은 세입자로 안 받습니다. 저도 동의합니다. 적당한 시점에 작은 아파트라도 하나 있어야죠. 배당과 별도로 자산 또한 계속 늘어나기 때문에 아파트 구입은 크게 어렵지 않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희 부부는 양가 부모님 생활비를 다 내야 합니다. 최소 400, 500은 필요합니다. 온 가족이 건강하고 무탈해야 가능할 것 같습니다. 누구라도 아프다면 계좌가 불탈 겁니다. 맞습니다. 이것도 정말 현실이죠. 혼자거나 부부 2명이라면 파이어 가능한 분들이 꽤나 많으실 겁니다. 하지만 자녀에다가 이렇게 부모님까지 추가되면 현실적으로 점점 더 어려워지는 게 맞습니다. 아쉽게도 이때는 파이어보단 본인의 노후 준비를 최우선으로 두는 게 맞겠죠. 잼투리님이 1대1로 상담해주는 컨텐츠도 나오면 재밌겠네요. 아쉽지만 개인 상담은 일절 진행하지 않고 있습니다. 어지간한 개인 상담보다 훨씬 더 자세하고 집요한 100여 개의 영상이 이미 올라가 있고요. 내용이 부족하시다면 베투모에 남겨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보다 훨씬 더 대단하시고 이미 수년 이상 배당으로 파이어하신 분들이 정말 수두룩하게 계십니다. 베투모에서 잼투리님 같은 경제관념 가진 사람 만나서 결혼하고 싶습니다. 안 그래도 저도 이런 얘기를 몇 번 베투모에서 하긴 했는데요. 특히 경제관념 같은 분 만나기가 참 어렵죠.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마지막으로 전하고 싶은 가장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주구장창 돈 이야기만 하지만 계속 보다 보면 철학적으로 변해가는 나 자신을 발견하게 됩니다. 파이어는 돈을 많이 벌어야만 가능한 목표가 아니라 삶의 자세, 철학이자 나를 행복하게 만드는 결심인 것 같네요. 끝없는 경쟁과 비교로 나를 철저히 계급화시켜온 매우 한국스러운 저에겐 큰 충격이었습니다. 이 정도 집엔 살아야지, 이 정도 차는 끌어야지, 애 교육은 이 정도는 시켜줘야지. 이걸 다 하려고 하니까 평생 일하다 죽겠다 싶었습니다. 도대체 왜 나는 이렇게 살아가야만 하는가? 나를 정말 행복하게 만드는 건 몇 개 되지 않고 생각보다 돈도 많이 필요하지 않은데 그놈의 사회적 시선, 남과의 비교에 평생 절여져서 그런 상태조차 스스로 인지하지 못했던 상태가 아닌가 반성하게 됩니다. 잘 굴러가는 차, 몸 누일 침대, 컴퓨터, 옷 몇 개면 되는데 말입니다.
은퇴 포트폴리오를 고민하다가 찾게 된 채널인데 은퇴 플랜은 물론 인생에 대한 근본적인 고민까지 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고 남겨주셨습니다. 스스로의 삶에 대한 이해와 고민, 제가 전하고 싶은 진짜 핵심을 잘 받아주셔서 제가 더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한 분 한 분이 써주시는 댓글이 수십 통의 광고 메일보다 수십만의 조회수, 구독자보다 저에게 더 큰 가치가 되고 이 채널을 이끌어갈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잼투리 채널은 처음과 달라진 게 하나도 없습니다. 저처럼요, 매일 밤늦게까지 혼자 골방에서 외롭게 고민하는 10명, 100명의 동료만 있어도 저는 충분합니다. 그래서 시작하기도 했고요. 이런 댓글 하나하나 때문에 계속 이 고된 작업을 이어나가는 것 같습니다. 덕분에 이번 영상도 보람차게 잘 마칠 수 있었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잼투리였습니다.